여기를 잡기도 전에 여기서 밀려서
어, 아!
수구는 이 느낌이 나니까 세워서 엄지손가락 대용으로 쓸 수 있게끔.
응, 응, 응,
허리는 항상 사람들이 불안해해.
응,
갈비뼈가 없기 때문에. 그럼 선추가 올라와. 그래서 마지막엔 선추를 내려서 퉁퉁퉁 쳐서 지 자리로 가게끔 만들어줘야 받는 사람이 좀 편해.
응, 음,
처음에는 찾아봐야 되잖아.
음,
긴장을 좀 풀어놓고 시작을 해야지.
알겠어. 그럼 좀 이렇게 만져보고.
됐어. 어깨. 그거 말고 딴 거 해보자. 다음. 됐어. 그대로 하근으로, 후두하근으로 가자. 후두. 살짝 요 각으로 들어가자. 지금 약간 이렇게 누른단 말이야. 하근은 각이 요 각인데 이렇게 누르니까 이 각에서 이렇게 밀면은 여기서 안 걸려 갖고 밀려. 이거 손 괜찮아?
안 괜찮아. 이거 이렇게 세웠잖아. 조금 이렇게 세워서 들어갔는데 이거를 약간 눕혀서 배우니까는 이게 압이
응. 아니, 그거 하던 대로 해봐. 응. 다음. 거기서는 이 각이 맞아.
음.
응. 그대로 있어봐. 아니, 그대로, 손 그대로 해봐, 아까. 아까 손 어떻게 했어? 이거 봐. 정전기. 얘가 밑으로 가고 얘가 올려.
내가 왼손을 잘 안 써가지고.
얘를 이렇게 놓고 살짝 요 정도 이렇게 놓고 얘를 눌러봐. 이렇게 흘렀잖아? 근데 여기에는 목에 기둥이 있어. 이쪽에는 기둥이 아무것도 없잖아, 받쳐주는 게. 얘를 대놓고 얘를 이렇게 미는 거야. 그럼 압이 이렇게 들어가겠지.
아,
얘가 직각으로 넣어도 축은 여기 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밀겠지.
음,
그래서 이 손을 쓰라는 건데, 만약에 이 손이 불편하면은 얘를 대놓고 이렇게 밀어야 되겠지.
음,
얘를 감아줘야 되겠지, 이렇게 안으로.
음,
그래야 결 따라서 가겠지. 차츰차츰 찾아봐, 내가 편한 자세를.
음.
이거
지금이 허리 잘 들어온다.
허리 바로 갈게.
허리.
이제 수근으로. 척추 쪽으로 좀 더 달라붙어. 그치, 거기. 90도로 일단 갖다 찍어.
찍었어.
그리고 이렇게 나이키. 맞아. 이것까지는 이 느낌이 다 나. 살도 안 밀렸고 너무 뾰족하게 들어오지도 않았고. 근데 수근이 이 느낌이야. 이거를 근육을 전체적으로 릴렉스하게 풀어줄 것 같으면은 이렇게 풀어도 된단 말이야. 근데 수근은 엄지손가락의 피로를 조금 덜고자 쓰는 건데 이렇게 들어가면은 아예 맛이 달라버리잖아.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야 돼. 똑같아. 근데 엿다가 걸면은 그게 안 나와. 뒤에 잡아줄 애들이 없어. 그래서 엿다가 걸어야 뒤에서 잡아줄 수가 있어.
음.
이렇게 꽂았을 때 이렇게 들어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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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밤토리가 지금 여기를 잡기도 전에 여기서 밀려서
어, 아! 음, 음,
이렇게 들어가니까 그냥 근육은 다 어디 가고 흘렀어.
음, 음, 음,
그래서 들어가려면은 90도로 쭉 들어간 다음에 밑으로.
음, 음. 어, 어, 뭔 말인지 알겠어.
이거는
음,
많이 가면 피부가 밀리는 이 느낌이 나니까 적게 가고,
음, 음, 음,
수근은 다 쓰면, 수근을 다 쓰면 이 느낌이 나니까 세워서 끝에다 걸면은 내가 걸 수 있는 게 없어.
음, 음, 음,
그러니까 중간에서 걸어서 나중엔 끝에다가 걸려서 엄지손가락 대용으로 이렇게 쓸 수 있게끔.
음, 음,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풀고 나면은 이 통증이 약하지 않아. 그리고 허리는 항상 사람들이 불안해해. 갈비뼈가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자체적으로 보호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신경이 서. 그럼 선추가 올라와. 그래서 마지막엔 선추를 내려서 퉁퉁퉁 쳐서 지 자리로 가게끔 만들어줘야 받는 사람이 좀 편해.
음, 음.
참. 이거는 그동안 배웠던 거 복습. 오늘은 고관절, 허벅지, 시간 되면 종아리까지. 고관절.